안녕하세요. 이병옥 골프랩의 이병옥입니다. 오늘 멤버십 레슨 시간입니다. 얼리 캐스팅 스윙 시리즈 굉장히 재미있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레버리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그립 끝이 하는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려드렸죠. 하나의 도장 형태로 해서 stamping이라는 동작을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어디다가 이 stamping을 찍느냐에 따라서 스윙의 파워, 그리고 탄도, 그리고 샷의 성격까지 달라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그런데 이 stamping 동작이 어색해서 이 얼리 캐스팅은 쉬운데 이걸 찍는 건 어려운 것 같아요 라는 분들은 그냥 캐스팅을 밑에서 하고 더 밑에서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고 생각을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권장하는 건 stamping이지만 stamping이 안 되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캐스팅으로 풀어가셔도 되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 자, 봅니다. 여기에서 제가 처음에 바람 소리 듣는 동작도 실제로는 찍고 바람, 찍고 바람이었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여기에서 지난, 바로 지난 시간에는 어깨까지 한번 찍어봅시다. 그러면 여기까지 내려와서 이 클럽이 풀려 내려가는 이 캐스팅이 되는 그런 동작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것, 이 바닥이 오른쪽으로 옮겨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기억하세요? 그러면 이 바닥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는데 처음에 귀에서 이 캐스팅을 했던 건 그냥 멀뚱히 서서 그냥 촥 치는 이런 형태였을 것 같고, 만약에 어깨만큼 내가 조금 더 이거를 stamping을 해서 끌고 내려오는, 소위 말하는 끌고 내려오는 그 동작을 하게 되면 여기서 한 요쯤까지 끌고 내려왔던 그런 동작이었을 것 같고, 오늘 할 내용은 이제 허리까지 이 stamping 동작이 내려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할 일은 이 중력을 이용해서 허리까지 빡 끌고 내려왔다. 빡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서 도장을 찍었다라고 한다면 실제로 우리가 원래 알고 있었던 내용에선 왼쪽 허벅지까지 찍었던 도장의 형태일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본능적인 동작은 뭐냐면 늘 캐스팅에 대한 본능이에요. 그래서 제가 stamping을 강조할 때 여러분들이 캐스팅이 연습이 충분히 되지 않았다면 stamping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제가 미리 예고를 드리면 이쪽의 stamping이 나중에 이쪽 stamping, 이쪽 stamping, 이쪽 stamping까지 가게 돼요. 이 얼리 캐스팅 때 그게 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캐스팅에 대한 게 익숙치 않은 상태에서 이 stamping이 계속 이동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기존에 실수했던 끌고 내려오세요, 어쩌고 하세요, 그것 때문에 lagging 동작 때문에 실수했던 그러한 우를 또 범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캐스팅에 대해서 터부시하지 말고 그냥 푸는 동작에 대해서 굉장히 편하게 생각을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그 삼 단계가 들어갑니다. 귓바람 소리, 그 다음에 어깨까지 찍어봤고요. 아니면 어깨에서 풀어봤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허리에서 풀거나 아니면 허리에 도장을 찍거나 이 동작을 하게 될 텐데, 제가 여기까지만 캐스팅을 허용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계속 아주 습관적으로 팔을 푸는 그런 느낌이 들 텐데, 캐스팅 하시는 분들은 그냥 내 허리에서 허리에서 푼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허리에서 푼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지금 여기에 와서 푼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찍는 게 아니라 허리에서 풀어야지. 그런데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 처음에 여기에서는 수직, 수직, 수직 잘하다가 밑으로 내려왔을 때 이렇게 앞으로 내려온 분들이 있어. 이렇게 풀라고 하니까 이렇게 앞으로 내려와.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 밑에 있던 판을 그대로 가져가서 여기에서 수직으로 내리고 내리고 있는 걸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조금 내려왔다고 해가지고 욕심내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찍거나 아니면 앞에서 캐스팅을 하는 이런 동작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실수했던 그 과정으로 다시 돌아가요. 여기 있는 판이 내 바로 우측방에 그대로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유지를 하시고, 이 내려올 땐 불편한 거 알아요. 왜? 여긴 괜찮아. 여긴 괜찮아. 근데 여긴 불편해. 그래도 이 손의 위치를 반드시 지켜주셔야 되는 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캐스팅으로 할 때는 여기에서 이렇게 풀었던 스윙을 허리에서 풀어야지, 허리에서 풀어야지, 허리에서 풀어야지 하면 이렇게 히팅을 할 수가 있는데 훨씬 더 파워가 세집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지렛대가 훨씬 더 왼쪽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훨씬 큰 아크, 그리고 이 반동, 그리고 지면 반력을 이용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했을 때 공은 보고 있지만 이 허리쯤에 왔을 때 스탬프를 딱 찍으면 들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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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서 이런 식으로 허리를 딱 찍게 되면 꽝 소리가 나면서 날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에서 stamping 동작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스탬프와 또 캐스팅은 병행해서 하셔도 됩니다. 그냥 보고 있지만 나는 허리에서 풀 거야 라는 분들은 허리에서 푸셔도 돼요. 그런데 얼리 캐스팅이라는 게 익숙해지신 분들은 이 stamping이라는 동작이 굉장히 이질감 있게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셔야 돼요. 이 측면에서는 계속 이 캐스팅으로 쳐도 되지만 나중에 제가 몸쪽으로 여러분들을 모시고 들어갈 때는 어, 캐스팅으로는 해결하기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스탬프에 의해서 찍기만 하면 캐스팅이 저절로 되는 이러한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익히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숙제는 뭐냐면 세게 안 해도 되니까 허리까지 내려와서 캐스팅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도장을 허리에 빵 찍고 그냥 가게 놔두는 거예요. 그래서 stamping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stamping 이후에 캐스팅까지 연결하는 분도 간혹 계시긴 하지만 그냥 스탬프만 찍으면 그 다음에 쭉 풀려나간다는 느낌을 받을 때까지 세게 하지 마시고 허리까지만 내가 도장을 찍으면 그립만 느슨하게 잡으면 다 날아가요. 너무 편해요. 다시 여러분들이 친다는 생각이 별로 없어요. 자, 도장만 찍으면 여기에서 편하게 맞아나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저를 믿지 않으시면 안 돼요. 막, 어, 그러면 stamping을 한 다음에 스탬프를 찍고 그 다음 캐스팅도 하면 안 되나요? 그러면 그 타이밍을 맞추기가 또 어려워져. 그러니까 캐스팅이면 캐스팅, 아니면 저처럼 여기에서 stamping해서 stamping을 하게 되면 저절로 풀려서 맞아 나갈 수 있는 이 연습을 꾸준히 하시기 바랍니다. 하, 이게 정말 아 공개하기 뭐하지만 이거 정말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골프 스윙은, 이 얼리 캐스팅 스윙은 요 스탬프 찍는 것만 잘해도 모든 걸 다 가지고 놀 수 있어요. 이 스탬프는 공하고 관계없이 전부 내 몸 쪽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점, 내 스탬, 내 손과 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 몸 쪽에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간혹 선생님들이 뭐 그립 끝을 공 쪽으로 향해야 된다 이런 것 때문에 손의 위치가 변경이 되면서 완전히 엉망인 샷이 나오거든요. 내 몸에서 점점점 붙어 있으면 붙어 있을수록 강력한 샷을 만들 수 있다는 점 반드시 명심하시고요. 오늘은 허리까지 수직으로 빡 찍어보는 그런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스탬프를 찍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캐스팅을 인위적으로 하지 마시고 찍었으면 놔두세요. 그냥 날아가 버리게. 클럽도 날아가 버려도 되니까 여기에서 스탬프를 빵 찍고 몸이 돌아가는 방향으로 놔둬버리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정확한 샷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야, 정말 많은 거 드린다, 그죠? 근데 하면 할수록 정말 단순해질 거고요. 여러분들 기술 굉장히 견고해질 겁니다. 믿고 함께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멤버십 영상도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 많이 소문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병옥 골프랩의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